안녕하세요. 봉왈TV입니다. 조지아 주립대학의 제임스 댑스 심리학과 교수는 다양한 직업군에 종사하고 있는 남성들의 침 샘플을 모은 다음 이것을 분석합니다. 사업가에서 정치인, 운동선수, 성직자, 그리고 심지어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재소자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다양한 샘플링을 확보합니다. 결과는 각 분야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남성들의 경우 다른 남성들에 비해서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죠. 남성 호르몬. 이 남성 호르몬의 수치가 더 높았다라는 사실이죠. 이들 중에서 가장 낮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보여준 직군은 성직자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은 여자들의 경우 그렇지 않은 여자들보다 사회 경제적인 지위 그리고 이것과 관련한 성취가 더 크다라는 것도 더불어 알게 되었죠. 게다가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면 얻어낼수록 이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는 점점 그에 비례해서 증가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헤일로 이펙트, 후광 효과라고 부르죠. 동물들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그 개체가 그 무리 전체를 이끌어갑니다. 하이에나 같은 경우에는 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너무 높은 나머지 이제 막 태어난 갓난 새끼들을 잡아먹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다라고 하죠. Underdog보다는 top dog, 고양이, 말, 그리고 원숭이들이 가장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하는 여성이 전업주부보다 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더 높고요. 뿐만 아니라 일하는 여성의 딸들이 전업주부의 딸보다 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더 높습니다. 하지만 테스토스테론이 공격성과 연관되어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범죄와 연관짓는 그러한 경향이 상당히 강합니다. 실제로 죄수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은 수감자들이 그렇지 않은 수감자들보다 강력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월등히 더 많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강력범죄자들을 재판에서 변호하는 변호사들의 경우 다른 업무를 보는 변호사들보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더 높다라고도 하죠. 이러한 테스토스테론과 관련한 사실 가장 큰 중요한 점은 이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은 끊임없이 주기적으로 태워줘야 됩니다. 몸속에 쌓인 채 그대로 방치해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죠. 밖으로 계속해서 분출을 해야 됩니다. 최근 미국에서 법대생 120명을 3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가 나왔어요. 결론은 공격성이 강한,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의 수치가 높은 남학생들의 경우 그렇지 않은 학생들보다 사망률이 4배나 더 높았다라고 합니다. 전공이 법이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그러한 업무보다는 거의 대부분 책상머리에 앉아가지고 연필이나 굴리는, 이거 제가 뭐 변호사 업무를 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업무를 봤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렇게 되면 결국은 밖으로 분출돼야 될 그러한 남성 호르몬이 계속 남자 몸에 축적이 되게 되고, 이것이 결국은 여러 가지 수명을 단축시키는 부작용을 가져오더라, 그 말이죠. 현대 사회 문화뿐만이 아니라 교육 시스템마저도 계속해서 지금 여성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남성 호르몬을 분출할 새로운 방법들이 반드시 필요하죠. 하지만 남성 호르몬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 필요성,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것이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묻혀버린 채 끊임없이 폭력성만 강조가 되어가고 있는 그러한 사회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남성들의 요구와는 전혀 관련 없는 그러한 이상한 단체들만 우후죽순 생겨나게 되고, 급기야 폭력적인 게임 산업의 붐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것을 문화적 추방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남성들이 폭력적이다라고 불리우는 게임을 자기들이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남성 호르몬을 분출할 수 있는 그러한 영역들과 그리고 인프라가 점점 점점 좁아지고 있는 세상에 우리 남성들이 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이 게임이라고 하는 영역에서 그 해결책을 찾아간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21세기를 살아가는 특히 한국 남자들의 경우 주류 문화에 속해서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펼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구석탱이로 변방으로 쫓겨나가고 있는 신세예요. 산업혁명 이전의 남성들은 사냥이라고 하는 육체 활동을 꾸준하게 유지해 왔습니다. 하지만 산업혁명 이후 농업기술의 비약적인 발달로 말미암아 더 이상 사냥이라고 하는 육체 활동이 필요가 없어지게 되었고, 이 빈자리들을 스포츠 종목들이 본격적으로 메꾸기 시작하죠. 지금 우리가 하는 현대 스포츠의 90% 이상이 1800년과 1900년 사이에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이 시대의 남성들은 굉장히 다양한 스포츠 활동들을 통해서 몸에 쌓인 남성 호르몬을 아주 자연스럽게 쉽게 태울 수가 있었던 거죠. 많은 연구들이 보여주듯이 어렸을 때부터 꾸준한 스포츠 활동, 육체 활동을 지속해온 그러한 남자애들의 경우 범죄에 손을 댈 가능성이 가장 낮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폭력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가장 낮다라고 하죠. 그리고 전과 기록을 가지고 있는 젊은 남성들을 상대로 한 연구를 보게 되면 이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공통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어렸을 때 부족한 신체 활동이라고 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남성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을 제때제때 방출 혹은 태워주질 않는다. 이것은 곧 반사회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작금의 대한민국 현실을 보게 되면 참 안타깝습니다. 학교에서 하는 체육활동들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경우 주요 입시 과목들을 공부하는 시험 준비 기간이 되어버린 지 오래됐습니다. 그나마 일주일에 몇 시간 안 되는 체육활동, 그거 여러분들 한번 가보세요. 기가 찹니다. 기가 차. 물론 부모들의 과잉보호도 한 몫을 합니다. 가끔 가다 공에 맞아서 코피도 한 번씩 터지고, 달리다가 넘어져 가지고 무릎팍도 팍팍 갈리고, 그리고 가끔씩 열받으면 상대편 애들한테 쌍욕도 한두 번씩 박아주고, 이런 식으로 남자들 사이에서의 육체 활동이 이어져야 되는데, 이거는 무슨 더군다나 지금은 남녀공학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 격렬한 체육활동으로 자연스럽게 이어갈 만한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아직까지는 개발이 되어지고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결국 이전에 존재했었던 남성 호르몬 분출 창구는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막혀버렸고, 여성화된 현대사회에서 그나마 적합하다라고는 여겨지지만 그 효과는 검증되어지지 않은 다른 형태의 남성 호르몬 분출 창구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의 대표적인 예가 제가 앞서 드린 게임이죠. 그나마 이것마저도 무슨 청소년 유해 요소니 하면서 이런 규제 저런 규제 막 갖다 들이댑니다. 안타까운 현실이라 아니할 수가 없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젊은 친구들이 자기가 알아서 적극적으로 신체 활동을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그것도 무슨 하루 이틀 1년 2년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평생을 조금 잘 쪼개서 꾸준하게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러한 신체 활동을 적어도 하나나 두 개 정도는 얼릉얼릉 정해 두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남성 호르몬이 제때제때 분출될 수가 있고, 제때제때에 태울 수가 있고, 그렇게 해야 건강하고 그리고 오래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교도소하고는 거리를 멀리 둔 상태에서 규칙적으로 남성 호르몬을 계속해서 태워줘야 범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을 뿐더러 자신의 삶의 방향을 올바르게 인도해 나갈 수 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